여러분 반갑습니다. 서도리입니다. 어, 오늘은 어, 날씨도 너무 덥고 어, 저기 이제 베트남 다낭에 핫스프링파크라는 이제 워터파크하고 그다음에 일본식 온천하고 그다음에 머드 온천 아시죠? 그 모, 모래 갖고 하는 거. 오늘 거기를 가볼 예정인데 어, 거리가 좀 있다 보니까 택시비가 너무 많이 나와서 왕복으로 한 사만 원 정도, 한 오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어, 저랑 저희 카메라님이 직접 오토바이를 타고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가는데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에 오토바이 타고 가는 영상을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 지금 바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여러분, 일단 저희는 오토바이 타고 가고 있고요. 일단 거기까지 거리가 좀 있기 때문에 먼저 주유소 가서 기름 좀 넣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기름값은 한국이랑 비슷해요. 기름을 만땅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름을 만땅으로 채웠는데 한 오만 동 들었어요. 한 이천오백 원 정도. 자, 피디 출발하시죠. Let's get it. 자, 여러분, 드디어 핫스프링파크에 도착했습니다. 네, 일단은 너무 덥고 고산지대다 보니까 일단 도, 도시에서 여기까지 오토바이 운전하는데 한 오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힘들었는데 진짜 좋은 건 뭐였냐면 한국에서는 볼 수 없던 풍경, 또 투어나 진짜 뭐 차 타고 왔었으면 절대로 느끼지 못한 풍경들을 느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일단 티켓팅하러 들어가 보시죠. 가시죠.
그 온천 sauna steam.
스팀, 아, 머드, 머드.
Mud 이쪽. Uh, if you want the lunch, lunch in the buffet.
아, 여러분 이게 이제 머드, 머드 온천하고 워터파크하고 사우나 온천 다 포함된 거고, 요거 팔십만 동을 내면은 어 이제 런치, 이제 밥까지 같이 포함된 금액이랍니다. 일단 저희는 어 오십팔만 동짜리 하면 될 것 같기는 한데, 예, 일단 잠깐 보겠습니다. 일단 오십팔만 동이면 한국 돈으로 한, 한 삼만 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예. 음, 자, 어, yes, come, 어, lunch. Yes, yes, yes. Two.
어, lunch close two P M. 오케이. Yes? 오케이. Yes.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일단 가, 출발해 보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일단 체크인 하, 하고, 아, 제가 일단, 어, 이거 체크인하고 바로 동영상 다시 켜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네, 여러분 일단 지금 들어왔습니다. 들어왔고요. 자, 입구에 보시면 이렇게 지금 뭐 워터파크에서 사용할 수 있는 물품들 판매하는 것들이 있고, 네, 네, 있고, 일단 여기는 지도가 있거든요. 어, 어, 잠시만요. 자, 지도를 보시면 지금 여기 팔 번에 저희가 있는데, 어, 저기 구 번 있죠, 구 번. 저 구 번에 가면 이제 락커하고 이제 베트남식 뷔페가 있습니다. 네, 일단 저기서 밥을 일단 배가 너무 고파서 밥을 먼저 먹고요. 그 다음에 저 십삼 번 있죠. 요거 여기 가면 이제 일본, 어, 이제 네, 온천이나 사우나를 즐기고, 그 다음에 저기 이렇게 으르르 돼 있는 거 있죠. 요거는 여기는 이 일부 전체가 워터파크고요. 그 다음에 저 십일 번, 이십삼 번, 이십이 번 이 여기는 이제 스프링파크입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여기 십구 번 여기는 머드 온천이고요. 네, 일단은 먼저 밥부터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자, 여러분 일단 여기 금고 있어서 락커에는 너무 도난 위험이 있으니까 귀중품을 맡기려고 제가 그 락커는 하나 대여했습니다. 하나당 이천 원이에요. 개꿀. 일단 좀 귀중품을 보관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저희가 지금 들어왔고 락커 가가지고 귀중품 아까 금고 보셨죠? 귀중품 넣고 지금 이제 밥 먹으러 찾으러 가고 있는데 지도가 이런데 뭐, 뭐 찾을 수, 찾을 수가 없어요. 어, 레스토랑. 어, 여기 레스토랑? 네, 일단 지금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와, 근데 한국 워터파크랑은 차원이 많이 다른데요? Excuse me. 어, where are you going restaurant? And nine?
Ah, yeah. You go, you go down and turn turn. You go down and turn left, right, right.
Yes. Yes.
It's the first and second floor.
아, thank you. 네, 여러분, 요 계단 밑으로 내려가가지고 오른쪽으로 가랍니다. 아, 제가 요즘 들어 느끼는 게, 이 베트남 영어, 뭐, 이 베트남어든 영어든 둘 중에 하나는 마스터 하, 할 때까지 공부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러분 밥 먹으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여러분 일단 여기가 아마 레스토랑인 것 같습니다. 네, 밥 먹는 데인 것 같고 한번 가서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you restaurant? Lunch? Yes, buffet. Thank you. 야, 다음 여기 키 있거든요. 키를 들고 한번 들어가 볼게요. Yes.
진짜 까마. 오, 오, 약간 중, 중식, 중식당 느낌이죠? 네. 네. 진짜. 네, 일단은 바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 일단 메뉴가 뭐가 있는지 한번 볼까요? 일단 여기는 다 결제를 하고 들어왔기 때문에 먹어도 됩니다. 한번 볼게요. 역시 일단 뭐 밥부터 먹어야 또 놀지 않겠습니까? 오, 자, 첫 번째. 야, 치킨이다, 치킨. 닭튀김. 그 다음에 오뎅, 어, 뭐야, 오뎅인가? 두부인가? 있고, 정체 모르는 생선입니다, 여러분. 예. 그 다음에 이거는 새우. 새우고요. 이거는 찜닭 같아요, 찜닭. 그 다음에, 어, 이건 갈비찜이네요. 딱 봐도 알겠다. 왜? 제가 갈비찜 사서 했기 때문에. 돼지갈비찜이고, 어, 게살죽 있어요, 게살죽. 게살죽 있고, 이게 다 베트남 현지 음식이라서, 어, 이건 쌀국수입니다. 네, 볶음 쌀국수, 그 다음에 뭐 야채하고 고기 종류들, 어, 감자, 감자볶음, 파파야 무침, 오, 김치도 있네요. 김치 깍두기, 나이스. 어, 과일 종류들이 이렇게 쫙 있고요. 어, 그냥 빵이 있습니다, 중식으로. 음, 근데 베트남 빵이 다 맛있어요. 이건 뭐지? 어, 이거 젤, 젤, 젤리인가봐요. 어, 젤리 종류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렇게 보면 고구마, 옥수수, 아, 어, 죄송합니다. 이거 약간 콜팝 같은 건가 봐요. 그다음에 저기 뭐 소세지하고, 소세지하고, 짜조. 네, 스프링롤 짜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반새우. 쏘리. 반새우하고, 어, 아, 이거는 분죽인가 분짠인가 하는 건데, 네, 이건 분짜 메뉴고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반배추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야채 볶음. 그 다음에, 파스타인가? 뭔지 모르겠어요. 이거는 무슨 국인데 무슨 국인지 잘 모르겠어요. 네, 볶음밥, 흰밥, 오, 와우, 약간 끓이다 만 미역국 같은 게 있습니다. 일단 여러분, 제가 배가 너무 고파가지고, 어, 일단 먼저 밥을 퍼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일단 밥을 퍼왔습니다. 어, 밥하고, 어, 돼지갈비하고, 김치, 소세지, 요거는 약간 짜조 스프링롤 같은 거고요. 그 다음에 요 베트남식 찜닭하고, 그 다음에 요거 치킨, 요 치킨, 그 다음에 반새우 가져왔고요. 그 다음에 야채 볶음하고, 이거는 완잔지 뭔지 모르겠어요. 하고 새우하고 옥수수, 콜팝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여러분. 한번 먹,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먹어보겠습니다. 자, 맥주부터. <laughs> 맥주가, 어, 맥주가 이렇게 했어요. Hey, excuse me. Am I? Am I? 맥주가 이상하게 했어요.
이거 돼지갈비부터. I'm speak Vietnam. I'm Korea. 음. 오, 김치, 김치. 어? 와, 여러분, 김치가 좀 이상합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렇게 밥을 다 먹고 나왔습니다. 일단은 먼저, 어, 워터파크부터 한번 가봐야겠죠? 네. 일단 먼저 물놀이 워터파크부터 가서 한번, 예, 영상 켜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아, 여러분. 일단 지금 워터파크 도착했고요. 여기 진짜 워터파크 규모가 거의 에버랜드 수준입니다. 그래서 어디 하나 움직일 때마다 최소 이백 미터씩 움직여야 돼서 너무 힘들어요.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워터파크긴 한데요, 여러분. 여기 왜 미끄럼틀이랑 아무것도 없지? 일단 이렇습니다. 보면, 어, 여기는 그냥 약간 그냥 풀장인 것 같아요, 풀장. 네. 그래서 제가, 어, 노, 놀이기구 있는 곳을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물에 한번 더 들어가 보고요. 일단 한번, 한 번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물 온도. 온도 체크. 시원합니다, 여러분. 일단 제가 놀이기구를 찾아서 한번 떠나보겠습니다. Let's get it. 어, 여러분 일단 왔는데 운영을 안 하네요. 이게 무슨 일이지? 이백 미터를 걸어서 왔는데 운영을 안 하네. 아, 아, 저기 또 뭐 하나 있기는 한데. 네, 일단 지금 미끄럼틀 자체 운영을 안 하고 있어요. 큰 미끄럼틀이. 그래서 일단 작은 미끄럼틀이라도 있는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자, 여러분 워터파크를 찾았습니다. 일단 여기는 우리 한국의 워터파크처럼 막 그렇게 엄청난 슬라이드는 없고 조그마한 것들밖에 없는데 일단 이거라도 한번 타러 가보겠습니다. 너무 더워요. Let's get it! 갑시다. 네, 여러분 일단 왔고, 네, 워터 슬라이드 어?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김현정 한 방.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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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빨라. 빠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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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아, 빠릅니다. 와. 와. 여러분, 다음 워터 슬라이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동굴 워터 슬라이드 타보겠습니다. 뭐야? 자, 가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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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짧고 굵습니다. 와. 와. 아파! 아파! 아, 아, 그, 아파! 자, 이번에 둘이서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 간다. 야, 야, 엉덩이 뜨거워. 엉덩이 뜨거워. 와, 코에 물 들어갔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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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코에 물 들어갔어. 아. 자, 여러분, 이거 사실 유아용입니다. 아, 가보겠습니다. 우와! 아, 노잼, 노잼. 재미없어. 다른 거 한번 타볼게요. 여러분, 저기에 원래 워터파크 슬라이드가 있는데, 저기, 오늘 운이 없게도 개장을 안 했어요. 아, 그래도 다른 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네, 여러분, 워터파크를 아까 저희가 즐긴 게 단 것 같습니다. 어, 오늘 그 놀이기구가 개장을 안 해서, 네, 아쉽지만, 어, 저희는 일단 온천으로 갈 거예요. 네, 어, Japanese 온천이라고 이제 일본식, 이제 일본 인테리어를 해가지고 일본 온천처럼 만들어 놓은 데가 있답니다. 네, 그쪽으로 한번 이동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clears throat> 여러분, 온천 가는 길인데 너무 멀어요. 와, 근데 확실히 진짜 클래스는 죽입니다. 와, 살아있네요. 네, 여러분, 여기 일본 온천에 도착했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본 온천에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여기가 일본 온천이라는데 솔직히 일본 같진 않아요. 아, 좋다. 여러분, 여기는 생각보다 별로라서 저기 엄청 그 자연이 만든 자쿠지 이제 풀장으로 가보, 가보겠습니다. 여기 별로예요. 자, 여러분, 일단 여기 자연이 만든 자쿠지 풀장에 왔고요. 이게 풍경하고 보십시오. 와, 죽입니다, 여러분. 뭐 햇빛도 쨍쨍하고 나무랑 그런데 약간 물이 근데 좀 깨끗한지 잘 모르겠어요. 그럼 일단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아, 뜨겁다. 여기는 온천이다. 저기로 가야 돼. 차가운 물은. 갑시다. 오, <laughs> 따시다. 여기다 저희는 시원한 물로 가보겠습니다. 와, 근데 풍경 너무 좋다. 와, 한국에는 왜 이런 데가 없을까? 약간 악어 나올 것 같잖아요, 악어. 아, 차가운 물로 한번 가보시죠. 시작. 와, 이거 더 뜨거운데. <laughs> 어, 여러분, 일단 시원한 물을 찾아서 다시 한번 오겠습니다. 네, 여러분, 일단 어, 여기는 아까보다는 좀 덜 뜨거운 곳이라는데요. 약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일단 내려가 보시죠. 시원한 게 아니고 좀 미지근한 물인데. 일단 그래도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아, 어, 뜨거운 물인데? 여러분, 이 뜨거운 물이라는데 왜 이렇게 시원한 물이라 하지? 일단은 그렇게 안 뜨거우니까 한번 놀아볼게요, 여러분. Let's get it. 그러면 이 자연이 이렇게 있고요. 여기 썬베드에 사람들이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예. 예, 일단은 네, 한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원한 물을 찾았습니다, 드디어. 와, 오, 뭐 간이 폭포수가 흐르고 있고, 와, 이거 자빠지면 최소 두개골 골절입니다. 아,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오! 오, 시원하다. 와, 이게 약간 계곡처럼 되어 있어요. 와, 이쁘다. 여기서 오리고기 빡 구워 먹어야 되는데, 와. 아, 일단 여러분 여기서 한번 놀아볼게요. 오. 아, 시원합니다, 여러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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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여기는 폭포도 너무 좋고 풍경도 너무 좋아요. 여기 보시면 약간 견우와 직녀가 만나는 다리 같죠? 살아있습니다. 아, 어린 애들도 수영하러 많이 옵니다, 여러분. 네, 너무 까불어요. 아, 좋다. 최고입니다, 최고. 자, 여러분, 저희는 조금 그래도 시원한 물에 왔으니까 조금만 쉬, 쉬다 오겠습니다. Let's get it. 아, 오, 한번 죽는다. 어. 가자. 가자, 가자. 나? 어. 어디 갈까? 와우. 자, 여러분, 저희는 일단 온천 끝냈고요. 어, 찬물 갔다가 뜨거운 물 갔다 찬물 갔다 뜨거운 물 갔다 하니까 어, 뭐 기분이 좀 이상합니다. 자, 일단 저희 그래서 어, 이제, 이제 마지막 코스인 머드 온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저 살면서 처음 해봐가지고 기대는 좀 되는데, 약간 갯벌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일단 머드 온천으로 바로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Let's get it! 여러분, 너무 힘들어서 콜라 한잔 마시고 갑니다. 제로 펩시. 아, 아, 한 잔 먹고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길 가다가 너무 멀어가지고 버기카 타고 갑니다. 버기카. 아, 오, 간다. 띠띠빵빵. 오오오오, 오, 오, 좀 무서워요. 이거 뭐 안전벨트도 없고 이거 막 이러네 이거. 내리막길 가다가 막 브레이크 풀리갖고 막 벌 가는 거 아니에요 막. 오, 오, 슬로우 슬로우. 어, 어, thank you. 네, 여러분 일단 머드 온천으로 돌아왔습니다. 네, 진짜. 네, 머드 온천으로 들어가고 있고요. 어, 기대됩니다. 네. 와, 여기는 약간 워터파크가 아마존 같이 되어 있어요. 어, 갑자기 여기서 막 호랑이 벅 튀어나올 것 같고. 아, 그래도 뭔가 이런 분위기를 한국에서는 보기 쉽지 않죠. 예. 어, 여러분 일단 머드 온천을 하려고 했는데 여기서 놀다가 가래요. 일단 놀아라 하니까 한번 놀아볼게요, 여러분. <laughs> 네, 여러분. 어, 저 머드 물을 받아야 돼서 머드 물 받을 때까지만 여기 있으랍니다. 와, 시원하다. 일단 한번, 아이고, 온 김에 있어 볼게요. 어, 오, 아, 아, 좋다. 아, 우리 언제 가냐, 씨발. 머리 왜 이러니? 네, 여러분, 저는 일단 머드 온천하러 왔고요. 지금 이렇게, 네, 머드 물 받는 모습 보여줍니다. 아, 근데 제가 생각한 머드는 약간 시멘트 색깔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완전 아마존 개똥물인데요? <laughs> 일단 다 받아지고 하면, 아, 다 받아지면 한번 들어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저희가 이거 옷을 입고 집에 가야 돼서, 어, 씻기가 좀 불편할 것 같아서 죄송스럽지만 더러운 몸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에 옷을 좀 벗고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느낌 이상한데? 우와, 좀 읽어보세요.
으아, 으아, 오, 피부가 좋아진다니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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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 여러분 엄청 미끌미끌거려요. 와, 이거 보세요. 찐득찐득합니다. 와, 근데 뭐 느낌은 나쁘지 않아요. 와, 근데 너무 미끌미끌거려서 느낌이 좀 야하다고 해야 되나? 여러분, 저희는 모든 온천을 다 했습니다. 너무 미끌미끌해. 네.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가 저희 머드 온천까지가 마지막 일정이었고, 와, 근데 머드는 엄청 부드럽고 이게 와, 냄새가 좋습니다. 근데 혹시 학교 다니실 때 학교에 강당 냄새 나세요? 강당? 와, 좋은 경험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일단 이제 이 머드를 좀 씻어 내려가 보겠습니다. Let's get it. 네, 여보, 여러분 샤워실이 이렇습니다. 네, 나무가 샤워 기둥이에요. 한번 씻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일단 다 씻었고, 어, 이제는 락커로, 락커에 가서 옷 갈아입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락커에 왔고요. 와, 락커 밖에 풍경이 와, 기가 막힙니다, 진짜. 네, 한번 보시고 들어가실게요. 와, 용머리네요, 용머리. 와, 진짜 지기준다. 살아있습니다, 여러분. 락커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옷 다 갈아입고 나가서 영상 키도록 할게요, 여러분. 자, 여러분 오늘도 이렇게 일정이 다 끝났습니다. 일단 어, 여기 핫스프링파크는 진짜 넓었어요. 그래서 돌아다니기가 좀 힘들었는데 저희가 처음에는 몰라서 그렇지 이게 수시로 직원들이 버기카가 돌아다니고 한 대가 아니고 여러 대가 돌아다닙니다. 그래서 어디로 이동할 때는 이제 마지막 접선지에서 그 직원, 로비 직원한테 버기카를 불러달라고 하면은 픽업을 하러 옵니다. 네, 그걸 잘 이용하시면 좋고요. 어, 여기는 온천, 사우나, 워터파크, 또 수영장, 그 다음에 뭐 자연 계곡처럼 되어 있는, 이제 뭐 약간 계곡처럼 되어 있는 곳도 많, 많기 때문에 돌아다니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여기 아까 제가 맨 초반에 여기 티켓 끊을 때 여기 중식 뷔페, 아, 중식이란다. 베트남 뷔페, 네, 포함되어 있으니까 밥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무제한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일단 맛도 괜찮았고요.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어, 거리가 좀 멀어서 그렇지 한 번쯤은 꼭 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규모가 이렇게 크니까 솔직히 뭐 질리지가 않아요. 어디든지 돌아다니기도 좋으니까. 그러니까 어, 꼭 오시면 좋겠고, 어, 특히 가족들, 아이들이랑 같이 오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서는 조금 안전에는 주의하셔야 됩니다. 네, 한국 워터파크처럼 항상 lifeguard가 있지 않으니까 항상 안전에 주의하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번에는 더 재밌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감사합니다. 당겨.